CJ제일제당 비비고 광고. CJ제일제당 제공는 연합뉴스, 서울는 연합뉴스, 이태수 기자는 CJ제일제당은 한국계 미국인이자 할리우드 배우 이기홍을 모델로 기용한 새 비비고 광고를 미국 현지에 선보인다고 9일 밝혔다. CJ제일제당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미국에서 비비고 글로벌 TV 광고를 내보낸다며 국내 최초 PGA 정규대회인 더 CJ컵 앳 나인 브릿지를 앞두고 한식 대표 브랜드 비비고를 알리고자 하는 것이라고 소개했다. 광고는 CJ컵 기간에 맞춰 미국 MBC 골프 채널을 비롯해 유튜브와 페이스북 등 온라인 채널에서도 방송된다. CJ컵 대회 중계에서 노출되는 비비고 홍보 효과에 TV 광고까지 연계해 시너지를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이다. CJ제일제당은 이기홍은 밀레니얼 세대에게 인지도가 높고 한국계 미국인이라 는 점에서 한식과 비비고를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다고 판단했다고 밝혔다. 광고에서는 이기홍과 현지 밀레니얼 세대가 비비고 미니완탕과 비비고 만두를 간편식으로 즐긴다. 실생활에서 간편하고 맛있게 한식 메뉴인 비비고 만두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. 이 광고는 이달 18일부터 4일간 진행되는 CJ컵 기간에 맞춰 전파를 탄다. CJ제일제당 비비고는 제2회 CJ컵의 공식 후원 브랜드다. tsl@yna.co.kr 2018년 10월 9일 10시 29분 송고.